저 크기가.
어.
맞아, 새우가 더 커.
아, 요거는 작은 새우 있잖아. 고급새우, 새끼. 새끼라.
플랑크톤이
어.
입 벌렸어.
이거 봐. 이게 뭔지 아나?
뭔데?
뭔데?
오징어!
와, 대박. 몰래, 몰래, 몰래.
오징어!
나 이거 사진 찍을래.
야, 나한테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오징어 너무 귀엽지?
우와.
보내주셈, 보내주셈.
와, 이따가 나 키운다.
와, 너무 귀엽지?
이거 얘 여기다 해야지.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나 얘 키울래.
이미 죽었어.
이미 말라 죽었어.
이미 갔어.
그래도 물에 담궈두고.
그럼 썩어.
썩어?
응, 썩지. 이미 쟤는 골로 갔어.
어, 머리가 없어.
심폐소생술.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미 갔어.
명복을 빌어줍시다.
상나,
여기도 있습니다.
너 먹으면 돼.
삼가 멸치.
주세요. 지아야, 사진.
어?
두 마리.
아니, 뭐? 아, 그럼 진짜 뻥이야, 찍다가.
아니, 나는 이거 들고.
멸치도 친구할래요.
<laughs>
멸치. 오! 여기 있네.
멸치 친구에게 명복을 빕니다.
냈네.
야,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뭔지 알아?
할머니 손에 뭔데?
이게 뭐야?
갈치.
갈치 새끼.
갈치야.
나 할머니가 손에 있던 거 뺏어가지고 멸치 똥 땀.
<laughs>
<laughs>
빨라 빨라 손이 빨라. 야,
아.
금방 따겠네.
금방?
근데 이거 이기면 뭐 줘?
없어? <laughs> 뿌듯함. 할머니의 일을 도왔다는 뿌듯함.
수고비.
칭찬.
칭찬. 수고비 칭찬.
박수.
그래.
환호.
아우.
수고비 10,000원 주겠어.
와.
우와!
뭐 이거 따고 10,000원.
이거 뭐야? 10,000원 주면 좋지 뭐.
이 산만한 걸 이게 다 따는데.
이게 마리수가 얼마 많은데 이거.
나 지금 손톱이, 어? 손톱이 파여지고 있다고.
난 이미 팔았어. 응, 미안하다 멸치들아. 내가 너네들 모가지를 딸 줄은 몰라.
<laughs> 네 말씀이 좀 지나치십니다. 멸치님 모가지를 따다니.
모가지 따는 거 맞잖아요.
<laughs> 똥도 따지.
근데 이거 진짜 엄마 근데 왜 멸치는 똥을 배에 모아?
배 따지니까 배 따는 거.
그러니까.
얘도 똥을 배에 모으잖아.
아니 똥 아니 여기 배 밖에 모으잖아.
배 밖에 아니, 얘는 배 아니지.
대박은 이미 물 속에서 다 살아있어.
그래. 우리가 그 바다에서 수영할까?
멸치들이 똥을 싼 물에서.
근데 그때 미역 진짜 좋았어.
응. 벌써 다 탔을 것 같아.
어.
아, 물이라도 좀 충분히 넣어줄 걸.
여기 가봤나? 따봤나?
모래 묻고 왔어요.
어, 그때 바닷가 갔을 때 미역 땄다, 야.
아,
얼마나 땄는지.
나 그때 오징어 미역 땄었어.
엄마 그때 그 비싼 거 샀는데 죽었잖아.
그래. 말똥 산 게 좋았는데. 그거 엄청 비싼 거.
그거 팔았으면 됐는데.
그니까 얼마야?
왜 안 팔았어?
몰라? 어디 파노, 그거.
어,
당근마켓.
좋지. 아이디어 좋았어. 빨리 올려야지.
지금 찍고 있어요, 근데?
생물이니까 10분 내로 빨리 하나 둘 셋 하고 있습니다. 이러고.
쿨거.
근데 지금 찍고 있어요?
응. 네.
왜 존댓말 써요?
방송은 원래 존댓말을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알치기.
반말 쓰는 게 더 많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도 저것도 반말 안 했네?
엄마 이거 다 따놓고 가도 되겠다. 빨리 따자. 손을 두 배속으로 돌립니다.
제 오른손이 너무
언니 근데 천천히 해야 돼. 어차피 내가 자리가 뒤로 좀 밀을게.
야, 니 참 많이 따네 진짜. 야, 그거 하나를 가르치면 진짜 10개를 아네.
뭘 가르쳤었죠? 기억이 안 나요.
얘들은 진짜
멸치똥 싸는 거.
마늘 까는 것부터.
예전에 멸치통
마늘 집에 가서 마늘 까고 싶다고 해.
언니가 그랬어, 언니가.
응. 엄마 물에 담가놨다. 담갔다가 깠는데 엄마 혼자 깠어. 얼마 안 돼.
나는 물김치거리 있나 싶어가지고 비싸가 비싸.
아, 멸치.
요새 야채 너무 비싸.
아니, 핸드폰 저기 앉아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문을 똑똑 두드리 채채가 망망 짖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 봤더니 뭐 두고 가길래 저거 뭐지?
어허.
뭐 술인가? 이랬더니
멸치였어.
멸치였어?
저도 술인 줄 알았어요.
아,
그 멸치를 지금 네가 따고 있어.
감사합니다. 소리도 못 했네, 그만.
네, 당연하죠.
아하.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그거 두고 가길래
우렁이 각시도 안 하고 우렁이 신랑이었네.
우렁이가 뭐야?
옛날에 동화가 그런 게 있어.
우렁각시 모르나? 우렁각시.
그게 뭐야?
우렁각시가 있었어.
나 그거 읽어.
총각이 효자인데 장가를 못 갔어.
옛날에 나는 없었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밥하고 빨래하기가 너무 힘이 들었는데.
오, 입 벌렸다.
오,
에? 왜?
입 벌렸다고 보여주잖아.
<laughs>
아니 cute하잖아. 카메라를 보면 약간 cute하지 않을까? 할머니 이제 핸드폰에서 비린내 날 것 같아.
어, 입 벌렸다. 야. 야!
머리 주웠다.
근데 안 보였을 것 같아, 왠지.
아니,
그렇게 빨리 어떻게 잡노, 카메라가.
잘 잡을걸요? 아마도.
나중에 또 입 벌린 거 있으면 보여줘야지.
어, 입 벌렸다.
앙낭.
아기 사.
아, 이건 아기 멸치인가?
아기 멸치도.
어, 찌찌뽕.
와, 입 똥똥해.
어?
난 뚱뚱한 애 진짜 많이 봤어. 됐다.
이 멸치 비싸대, 이거.
왜요? 팔아요, 다시.
응.
멸치 똥 따고 팔아요.
아, 근데 있잖아요.
응.
햄스터한테 멸치 조그만 거 있잖아요.
응.
그거 줬더니 뼈 발라 먹었어요.
뼈를 발라 먹었어?
아하.
응.
오, 햄스터.
어떻게.
멸치 뼈 얻고 싶으면 걔한테 주면 되겠다.
우리 집에도 쥐가 없었는데, 저 너 수영장 담아놓는 박스를 옷이 까지 뜯었어.
강쥐.
그러다 보니까 이빨 자국이 쥐 아니면 뭐라 그래야 하나, 쪽제비 같아.
음, 강쥐. 쪽제비가 뭐예요?
쪽제비.
헐,
쪽제비였으면 귀엽겠다.
그거를 까지 뜯고 그 들어가가지고 아마 새끼 품으려고 그랬는지 그 뜯어놨던데 들어가 보이길래 뭐 신통찬에서 나왔는지 몰라.
아, 새끼 품지 마.
헐.
쪽제비였으면 귀여워.
박스를 막 뜯어놨더라.
근데 쪽제비 귀엽게 생겼어?
쪽제비 귀엽긴 한데 이빨로 물면 있잖아.
사납지?
사람 손목이 부러질 정도로 물어.
음, 그런 애들은 못 오,
이빨이 대단해. 이거는 보기 힘들걸.
보기 힘든 게 다행 아닐까요?
다행일까? 다양한 동물들을 보고 살아야지.
아프겠죠. 오늘 많은 동물들을 봤어요. 산 가서 뱀도 봤고요.
응.
고양이도 봤고요. 강아지도 봤고요. 햄스터도 봤고요.
아하.
토끼도 봤고요.
응.
기니피그도 봤고요.
응.
카피바라도 봤고요.
호랑이도 봤어요?
네, 봤어요.
호랑이 봤잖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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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바라.
우리 호랑이 숲 가서 호랑이 봤지.
까.
그리고 빨간 금붕어도 봤고요.
너 기린도 봤다, 애기 때. 기억은 안 나겠지만.
어, 우와,
어, 기억은 안 나.
사진엔 있잖아.
엄마 됐다 커.
응.
빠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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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바라.
언니 아예 핸드폰을 안 보는 것 같아.
못 보지. 2시간 5분 지금 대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생중계 중인데.
응. 하하,
누가 뻔했지?
훔쳐가기.
이게 많아야 되는데 뭐.
그래, 이게 많아야 돼, 채아야.
아, 그래?
응.
그럼
막상막하다. 이거 한번 봐봐라. 야, 이걸 달아야 되겠다.
볼 시간을 더 따야 돼요.
이거 구분이 안 된다. 거기에
아니 근데 어차피 할머니랑 언니랑 팀이고 저랑 엄마랑 팀인데 굳이 그걸 구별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누가 많이 했는지 가려야 될 거야.
아니 근데 언니가 좋은 것 같아.
응.
할머니랑 팀이잖아.
왜, 엄마 못해?
어.
헐?
헐?
할머니가 더 잘하지. 할머니가 시골에서 몇 년을 더 살았네.
똑똑해. 할머니는 이제, 응? 힘이 빠지는 나이고, 너 엄마는 한창 때고, 너는 이제 힘이 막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누가 유리하겠노?
할머니 봐봐요.
응,
언니는 알아도 말하지만 엄마도. 산이 산 그거 시작할 때 사과나무가 있었어요.
응, 응, 응.
근데 거기에서 올라갈 때 밥 먹고 내려갈 때 밥 먹었는데 그럼 몇 개가 남을까요?
내가 너한테 말했던 문제.
어, 맞아.
사과에,
사과가 사과는
응,
사과나무에 사과가 100개가 달려 있었어요.
응, 응, 응,
그 중에서 올라갈 때 반을 먹고 내려갈 때 반을 먹었으면 사과는 총
응, 응.
몇 개?
몇 개가 남았을까요?
99개.
요?
네? 왜요?
반을 먹었다며.
네.
반쪽.
아니, 아니.
사과나무에 사과가 100개 열려 있는데,
100개의 절반.
아,
그래서,
그럼 0이 아니가?
아니에요.
아니요? 25개죠. 봐봐, 올라갈 때 한 개 먹었으면 아니 밥 먹었으면 50개가 남죠?
이 한 개 아니라 반.
거기에서 또 밥 먹으면 25개죠.
아하.
할머니랑 너랑 똑같은 말을 하네.
야, 그 생각은 못했네. 내 머리 봐라. 아이고, 봐라.
자, 할매 가라. 이제 빨리 차 빼서.
차 빼서 차 빼서.
할매 차 뺄 동안 엄마는 열심히 따다가 이제 가야지.
할머니 차 빼서.
알았어요.
제가 할머니 못지않게 열심히 하고 있을게요.
할머니 근데 그 나간 김에 가가지고 그 치킨 좀.
알았어요. 응.
하.
내가 사러 가야 돼.
치킨 엄마가 찾으러 간대요.
안 돼. 그럼 난 그때 혼자가 된다고.
아주 좋아요.
할머니 못 나감.
왜 못 나가겠니?
아, 나갈 수 있네.
이제 그만 찍어야지.